아론하고 모세가 광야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이 뭔지를 아론에게 얘기하고, 그래서 같이 이 사역을 감당하자. 그렇게 해서 고센 땅으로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만나죠. 그리고서는 이 하나님의 표적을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명을 주셨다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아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때가 됐다, 나가야 된다 하면서 이제 바로의 궁전으로 가서 바로를 만나서 이런 내 백성을 나아가도록 허락해달라. 그러니까 바로 왕이 당연히 여호와가 누구건데 난 모른다 이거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거절했는데 모세가 움직이면서 안식일을 회복시키려고 이제 백성들을 선동하고 애굽에서 나가야 된다 이렇게 했다는 소식을 이제 바로 왕이 듣고 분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의 상태가 어땠냐면 율법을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특별히 안식일. 노예니까 안식일 지키겠다고 할 수가 없었겠죠. 그러나 목숨 걸고 안식일을 보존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한 신앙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걸 율법을 회복시킵니다. 모세가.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고 요셉이 예언했던 것처럼 그리고 아브라함이 예언했던 것처럼 우리는 나가야 된다. 그 하나님을 다시 상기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면서 율법을 다시 그들에게 상기시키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첫 번째, 창조주 하나님, 안식일 준수. 창조주를 만나는 거, 이거는 하여튼 가장 첫 번째입니다. 창조주가 아니면 우리는 회복될 수가 없으니까. 더럽혀진 본성이 제어될 수 없어요. 그리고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구원으로 돌아가는 첫 발은 무조건 창조주를 만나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안식일이 강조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이게 교리 차원이 아니고 첫째 날, 둘째 날 그렇게 해서 일곱째 날이 무슨 요일이냐 이런 문제를 따지기 전에 창조주, 창조의 기념일인 안식일, 그 안식일을 구별해서 창조주를 인정하고 창조주와의 만남과 관계를 회복한다. 이것은 구원으로 가는 첫 단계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렇게 이제 모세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역할을 바로 왕이 볼 때는 이게 반역을 시도하는 것이구나 하면서 이제 의심하고 분노하고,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를 쉬겠다고? 그러면 쉬어라 이거예요. 그러나 6일 동안 한번 이거 만들어내 봐. 그러면서 굉장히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려운 상황들을 만들죠. 벽돌 만드는데 짚을 주지 않고, 그리고 감독하는 거를 히브리 사람들을 세워놨는데 그 목표 달성을 못하면 그 히브리 사람들 매를 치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보는 것이 괴롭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히브리 직원들을 이제 잔인하게 이제 취급하고, 그래서 이제 이 히브리 직원들 대표들이 갑자기 이 애굽 관리자들이 왜 이렇게 하는가? 왕은 이걸 모르는 거 아닌가? 그래서 왕한테 가서 사정을 하는데 이제 왕이 다 알고 이제 시킨 거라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왕을 만나고 돌아오면서 모세하고 아론을 만나가지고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괴롭잖아. 왜 나타나가지고 이래? 이런 소리를 하니까 이제 모세가 이제 그 비난을 듣고 고민하는 거죠. 그리고 비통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 때문에 이 백성들이 더 학대를 받고 괴로워하는데 이걸 내가 감당할 수 없다는 거죠. 왜 이렇게 하시냐고. 모세도 하나님께 탄식을 해요, 이렇게. 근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네가 보리라. 언약을 바라보라. 보게 될 것이다. 약속을 바라봐라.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은 이렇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선악과를 먹어도 안 죽어요. 뱀이. 오히려 말하는 능력을 얻어요. 눈에 보이는 건. 그러나 말씀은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야. 존재하지 않았던 상태로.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뱀은 보여줘요. 안 죽는 모습을. 오히려 말하는 능력을 얻은 모습을 보여줘요. 말씀을 믿을 것이냐, 현실에 눈에 보이는 걸 믿을 것이냐. 여러분, 최초의 인류도 여기에서 넘어졌어요. 그 이후로 똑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발산하는 빛깔이 좀 다를 수는 있어도 내용은 다 똑같은 거예요. 빨간색, 파란색, 시련이 다 다르지만 그냥 그게 빛이거든요. 다 똑같다고요, 중심은. 그러니까 이 중심 속에 뭐가 있느냐면 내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부분에 매몰될 것이냐, 아니면 말씀을 믿고 구원의 소망을 놓치지 않고 나아가고 살아낼 것이냐, 버텨낼 것이냐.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모세도 이걸 똑같은 걸 겪잖아요, 지금. 근데 모세에게 네가 보게 될 거야. 그러니까 언약을 바라보라. 언약을 믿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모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이 대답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고 그 절망스러운 상황에 매몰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처럼 살피시고 지금도 임마누엘 옆에 계시고 사랑하시고 절대로 퇴색되지 않고 변함없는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해 있다는 거, 이 믿음을 놓치지 않을 것이냐. 여러분, 선택은 우리가 합니다. 선택만큼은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선택했다는 것을 중심을 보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선택했다는 것을 온 우주 앞에 증명이 돼야 되니까 우리는 발을 내딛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시도해야 되는 거예요. 시도하지 않으면서 되기를 바랄 수는 없어요. 전진해야 돼요. 나중에 보게 되겠지만 홍해를 향하여 발을 내디딜 때 홍해가 갈라졌어요. 가만히 있는데 홍해가 갈라져서 바다를 건넌 게 아니라 홍해를 향해서 전진할 때 갈라졌다고요. 선택과 그리고 선택을 증명하기 위한 우리의 시도. 이게 우리의 몫이고 나머지 홍해를 가르는 건 하나님의 몫이고, 우리 보고 꼭 우리의 몫을 해야만 뭘 주시는 분인가? 그런 게 아니라 증명이에요. 증명. 이들이 정말로 원하니까 내가 이걸 해준 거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냥 보여주면서 축복을 줘가지고 축복에 마치 사탕을 줘갖고 사탕 먹고 싶은 아이가 따라오게끔 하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당신을 선택한 사람들을 책임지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단은 이 백성은 내 겁니다. 이들이 나를 좋아합니다. 나하고 관계 맺기를 좋아합니다. 라고 주장하는 거고, 하나님은 아니지. 이들이 나를 선택했어. 이들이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내가 나의 자녀를 내가 책임지는 게 당연하지 않니? 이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누구를 선택할 것인지 우리가 선택해야 되고 누구를 선택했는지를 온 우주 앞에 보여야 돼요. 증명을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서 안을 수가 있는 거죠. 책임을 져줄 수가 있는 거예요. 증명이 되도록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 발을 내딛지 않으면, 시도하지 않으면 사단은 온 우주 앞에 막 떠들고 다녀요. 하나님이 당신의 권위로 그냥 나를 선택한 사람들을 뺏어갔다 이러면서 우리가 정말로 사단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가 정말 뭘 원하는가를 보여줘야 된다니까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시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홍해를 향해서 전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택과 증명을 위한 시도. 여러분, 우리의 몫이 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몫을 안 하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도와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증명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이 참 부족한데 잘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원하셔도 못 해주는 그 자리에 서 계시면서 감나무 밑에 누워가지고 딱 입을 벌려갖고 감이 홍시로 잘 익어갖고 내 입에 쏙 떨어져 주기를, 그리고 계속 기도를 한대요. 저 감이 내 입에 쏙 떨어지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니까요. 모세도 우리하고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이 상황은. 그러나 모세가 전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온 우주 앞에 증명하실 수 있도록 모세가 전진할 때 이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가 보게 될 거야. 약속을 바라봐. 믿어. 흔들리지 마. 내가 약속했잖아. 믿고 믿는다는 것을 보여줘. 바로에게 가. 백성에게 가. 가서 말해. 그러니까 뭐 거절당할 거 알고 왕이 화나면 자기를 죽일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노예 생활 하던 사람들 이스라엘 중에서는 그래도 충실하게 하나님 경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신앙을 숨기지 않았고 창조주를 계속 선포하다 보니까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히브리의 종교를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 애굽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자기들이 믿는 신을 섬길 수 있도록 유혹하고 말을 안 들으면 위협하고 잔인하게 억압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어떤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도 있긴 있었지만 그 몇몇 소수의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의 외침에 반응을 해서 믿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상황을 보고, 여러분 이거 눈에 보이는 이 상황 때문에 포기해요, 희망을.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조롱해요. 왜냐하면 아니 너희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더 많다면 왜 너희들이 노예야? 왜 우리가 너희들을 지배하고 있어? 이렇게 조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처해 있는 너희들의 상황을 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의를 자기들의 형편에 환기시켰다. 이거 예수님 그 마태복음 4장에 시험받는 장면, 광야에서 40일 금식하고 사단이 나타나가지고 너를 좀 봐, 너를. 내가 지금 하늘에서부터 하나님께 명령받고 왔는데 하나님의 아들에게로 가라고, 그리고 전달할 메시지를 가지고 왔는데 아니 너를 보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아들 같지가 않아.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께서 너를 이렇게 취급하시겠니? 봐봐라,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너 혼자 이렇게 있는데 40일 동안 씻지도 먹지도 못해서 너무나 초라하게 되는 자신, 너 자신을 안 보이니? 너 자신을 좀 봐봐. 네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과 형편과 너 자신의 모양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를 이렇게 취급하시겠니? 이게 먹는 것부터 시험을 했지만 그 시대소망의 12장에 보면 시험장이 있거든요. 거기 보시면은 세 가지 유혹이 나와요. 시험과 12장, 13장 연결해서 이 세 가지 시험하는 얘기가 나오지만 그 시험장에서 보면 겉으로 드러난 이 세 가지 시험 외에 우리가 절대로 간과하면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다고 거기에 딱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고 하는 질문. 하나님과 네가 정말로 관계가 있는 건가? 너의 형편을 볼 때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데? 그리고 낙담시키는 거예요. 맞아. 내가 믿는다고 하긴 했지만 내가 지금 내 형편을 봐봐. 철저히 망가졌잖아. 아무것도 없네. 너무 초라하고 비루하고 비천한 상태에 돼버렸네. 하나님이 날 버리신 거 아닐까? 눈에 보이는 형편은 그렇다니까요. 그리고 거기에서 자기 연민에 딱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손을 놓게 만드는 거. 이게 사단이 쓰는 방법이라고요. 침례 요한도 흔들렸잖아요. 감옥에 갇혀가지고. 자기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했었는데 자기가 감옥에 갇히고 나니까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이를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이 흔들리잖아요. 자기 연민에 빠져가지고. 사단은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유혹합니다. 오늘날 우리를 똑같이 유혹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성경에 있고 영감의 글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이 상세히 되어 있으니 사단이 어떤 식으로 우리를 공격할지를 우리가 미리 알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버텨낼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걸 뻔히 이렇게 내용을 보고 알고 있으면서도 현실 속에서 내가 그런 상황 속에 딱 처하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심지어 하나님이 계시나? 존재 자체를 의심한다니까요. 이 대목 보세요. 그들은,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의를 자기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그 형편에 환기시켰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너희들이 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니? 이렇게. 그러니까 희망을 포기하죠. 사단의 공격이 성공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린 믿어드려야 됩니다. 끝까지 믿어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이와 같은 말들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희망을 소멸시켰다. 성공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호와께서 그들이 노예가 되는 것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우리 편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우리가 불순물이 너무 많아진 거죠. 풀물을 통하여 불순물을 제거해서 정금같이 만드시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요.
머지않아 그분께서는 압박자의 멍에를 곧 꺾으시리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놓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우리 어느 쪽에 서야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한테 이런 입장에 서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좀 전에 희망을 포기하는 사람들 쪽에 서야 되겠습니까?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신앙의 시련이나 실제적 고통은 좀 없기를 바래요. 어려움 없이, 아무 시련과 어려움도 없이 그냥 자유만 얻기를 바라는 거예요. 감나무에 올라가려고 하는 그 힘든 거는 안 하고 싶어요. 감나무가 또 가지가 또 약하잖아요. 꺾어져 가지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위험한 거는 안 하고 싶어. 근데 감은 먹고 싶어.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아직 해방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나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애굽에서. 그냥 애굽에서 살고 싶은데 노예 생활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해방될 준비가 돼 있지 않았다. 그분이 그들을 위하여 일하시기에 적당하다고 보실 때까지 그들의 고통을 참을성 있게 견디기를 좋아하지 않았다. 낯선 땅으로 이주하는 데 따르는 고난, 그거 얼마나 힘드냐 이거예요. 개척하는 게. 그냥 차라리 좀 여기서 힘들어도 그냥 익숙한 땅 애굽에서 살지 뭐. 또 애굽 사람들의 습관과 자신들의 습관이 애굽의 음식이라든지 좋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냥 여기서 살지 뭐. 그냥 이렇게 딴 데 가서 개척하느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애굽 왕의 포악한 정신이 더욱 완전하게 드러나고 사단이에요. 사단의 포악함이 드러나도록 하시면서 동시에 당신 자신을 당신의 백성에게 나타내시기 위해서 모든 사건들을 당신의 섭리로 지배하셨습니다. 사단이 어떤 존재인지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딱 드러내서 백성들에게 증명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증명받아야 되거든요. 인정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도 로마서 3장 4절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도 심판을 받으신다고 돼 있어요. 거기에. 거기 판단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판단이라는 단어가 심판이라는 단어하고 원문상 같습니다. 번역을 판단이라고 한 거지 심판이라는 단어인데 하여튼 하나님도 증명돼야 돼요. 재판을 통해서 증명돼야 됩니다. 그 죄가 있는 존재로서 재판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이제 증명이 돼야 되는 그 심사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여기 바로 왕과 하나님 이렇게 돼 있지만 사단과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내포되어 있는 의미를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증명해야 돼요. 그분의 공의와 능력과 사랑을 보고서야 그들은 애굽을 떠나 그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바치기로 선택할 것이었다. 선택할 수 있도록 증명하시는 겁니다. 애굽을 떠나기를 싫어할 만큼 부패하지 않았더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입니다. 그랬더라면 모세의 직무는 훨씬 좀 쉬웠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너무 좋아해서 거기서 먹고 마시고 사는 거 좋아해서 모세가 참 힘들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거듭거듭 말하라고 자꾸 명하십니다. 말하라고 했는데 이스라엘은 듣지를 않아요. 말하라는 명령 받고 갔는데 이스라엘이 들어주질 않는 거예요. 근데 왜 들어주지 않냐? 마음 상했어요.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모세가 등장해가지고 우리가 더 힘들어졌어요. 화가 나요. 그리고 일하는 건 더 혹독해졌어요. 듣고 싶지 않다는 거죠. 이 정도면은 모세 입장에서는 아, 저 백성들이 저렇게 안 듣는데 내가 뭘 저들을 위해서, 이게 정이 떨어질 것 같아요. 백성에게 정 떨어지면 하고 싶지 않잖아요, 이거. 이게 사랑이 없는 복음 전도자는 있으면 안 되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혹은 전도하는 걸 통해서 수입이 되니까 뭐 하면 하겠지만 사랑을 잃은 설교자, 복음 전도자, 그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죠. 하나님의 종이 아니면 그건 사단의 종이거든요. 그래서 전도자는 내 안에 영혼에 대한 애정이 있는지를 끊임없이 살펴봐야 될 거예요. 끊임없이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한순간도 그걸 놓치면 더 이상 전도인이 아니니까. 복음 전도자가 아닌 것이죠. 모세 정 떨어질 법도 한데 떠나질 않네요. 이 훈련을 받았나 봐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래서 애굽 왕한테 또 가요. 가가지고 또 요구해요. 거절당할 거 알면서도. 여러분, 이 챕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메시지, 그 핵심은 요약하는 시간에 일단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흔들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놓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